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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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글당당 아자자자 박춤추며 놀아보자 신나게 흔들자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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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글당당 아자자자 무슨 말이 필요하니 노래나 부르자. 산도 강도 바닷가도 이 순간 다 내 거야 세상 내 거야. 으쌰 으쌰 아자자자 쌓였던 스트레스 무거운 짐 다 버리고 무작정 무작정 사랑합니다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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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글당당 아자자자 으쌰 으쌰 아자자자. 민박집에 하루 방갈 노래하러 어디든 떠나보자. 버스로 가든 기차로 가든 다 잊고 떠나보자. 휴대폰을 끄고 18번 한곡 부르면서 떠나자. 버리지 못해 이기지 못해 아픔이 많지만 이제는 않을 거야 다시 살 거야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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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글당당 아자자자 박춤추며 돌아보자 신나게 흔들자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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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글당당 아자자자 무슨 말이 필요하니 노래나 부르자. 산도 강도 바닷가도 이 순간 다 내 거야 세상 내 거야. 으쌰 으쌰 아자자자 쌓였던 스트레스 무거운 짐 다 버리고 무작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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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작정.